안녕하세요. 강재형입니다. 네, 오늘은 어, 창조적 마인드셋을 발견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저는 누구나 어, 창조적 마인드셋을 잠재의식 속에서 지니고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누군가는 발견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평생을 살면서 안타깝게도 발견하지 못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창조적 마인드셋을 발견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무엇일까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단계는 스스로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창조적 마인드셋을 갖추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자의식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져보면 효과적인 것 같아요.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나? 나는 특히 어떤 경우에 화가 나는가? 나는 어떤 경우에 누군가를 질투하는가? 등등 말이죠. 우리의 뇌는 스스로 편안한 상태를 추구한다고 합니다. 인생을 살다가 불편한 경험을 하게 되면 뇌는 그것을 합리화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 주변에 갑자기 돈을 많이 번 사람을 보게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일단 그를 부러워하게 됩니다. 그러다가도 어, 갑자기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은 결국 언젠가는 쪽박을 차게 될 거라고 스스로 자기 위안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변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돈을 많이 번 사람은 어, 나의 생각과 관계없이 오늘도 잘 살고 있습니다. 단지 그 돈을 많이 번 사람을 깎아내리려고 하는 초라한 나의 자의식만 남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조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 때로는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서둘러서 행동을 하면 일을 그르치기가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어, 내가 궁금한 누군가에 대해서 무언가 알고 싶더라도 당장 물어보지 말고 조금 기다린다면 결국 언젠가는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 행동해도 늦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를 왜 드리냐면 우리는 상대방과 대면하는 과정 속에서 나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군가 나에게 이야기를 할 때 말이 겹치게 될 때가 있는데요. 그때는 나의 목소리를 내려 하지 말고 상대방의 말에 한번 귀를 기울여 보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때 이야기를 한다고 해도 별로 나에게 그리고 상대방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말을 먹어버리면 상대는 기분이 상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설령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듯 보일지라도 그 마음속에는 다른 마음을 품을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상대방이 말을 하게끔 유도하면 그는 충분히 자신의 의사를 표시할 수 있고 나는 그동안 생각을 정리하면서 보다 나은 행동을 할 수 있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금 자의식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입장과 나의 견해를 분명히 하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 상대방의 주장에 나의 자의식이 흔들리게 되면 나의 입장을 고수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두려움 때문에 우리는 상대의 말을 먹으면서까지도 자기의 말을 먼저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습관은 오랫동안 자연스럽게 형성될 수 있는데 저 스스로도 이런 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의식적으로 이를 개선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저는 그런 말을 소크라테스가 하기까지 스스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몰랐음을 고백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스스로가 얼마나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단계는 자기 스스로를 이해하려고 애쓰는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